네, 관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드레스역의 조민호,
알베르토 역의 박주혁입니다. 자, 갑작스럽겠지만 같이 한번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오르는 고민 상담소.
타오르는 고민상담소. 네, 첫 번째 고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어? 김동준 배우네요.
안녕하세요. 제 고민은
잘생겼다.
잘생겼네요.
요즘 민호 형이랑 카트라이더를 하는데 핸드폰으로 민호 형한테 계속 지더라고요.
아, 나 참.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그게 고민입니다.
그게 요새 고민이에요?
이상입니다.
아, 김동준 배우의 첫 번째 고민. 카트라이더 게임에서 조민호를 이기는 방법.
아, 일단 카트라이더를 저희 이제 공연팀에서 굉장히 지금 유행하고 있는데 가장 실력자가 누구죠?
아, 요새, 네, 아, 요새 가장 실력자는 솔직히 박주혁 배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처음 봤어요. 이렇게 카트라이더를 잘하는 사람을.
실력자인 제가 이제 연습만이 살 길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연습만이?
살 길이다.
그렇죠. 연습하셔야죠.
연습 열심히 하십시오.
다음 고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이지우입니다.
이지우 배우네요.
네, 민호 오빠와 주혁이에게 고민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고민은 바로 매일매일 서브웨이를 <laughs> 가는데 어떤 메뉴를 먹어야 할지 서브웨이 두 분만의 특별한 레시피, 아주 맛있는 레시피를 공유해 주시면 제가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것이 바로 제 고민입니다.
아, 오케이.
그렇죠.
서브웨이 앞에서 누구나 하는 고민일 것 같아요.
일단 그럼 메뉴 추천.
저는 허니오트에 참치에 에그마요 추가. 저는 이게 가장 익숙하고 아는 맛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flatbread에 로스트 치킨하고 야채를 다 먹어요.
거기에 ranch.
야채 다 먹고, 치즈는 shred, 소스는 소금 후추에 hot chili.
맵잖아요.
매운 거 잘 먹어요? 매운 거 못 먹어요?
저는 매운 거 못 먹거든요.
전 잘 먹어요. 결론을 내려야 되니까.
그죠?
결론은 다 때려넣고 14,000원 결제하면 맛있다!
다 때려넣고 14,000원 결제하면 맛있다!
자, 어우, 약간 시원하게 해결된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네, 고민 해결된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된다.
빠르게 다음 질문으로, 다음 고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지우 배우.
오, 재환 이그나시오.
아우, 아, 잘생겼어.
제가 요새 환절기라 그런지 무대에서 콧물을 많이 흘립니다.
아, 콧물.
팁 좀 주세요. 부탁드려요.
콧물. 무대에서 콧물을 많이 흘린다, 공연 중에.
네, 환절기라 공연 중에 콧물이 많이 흘러요.
솔직히 공감하는 부분이죠.
아, 이 환절기는 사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옷을 따뜻하게 입고 다니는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근데 공연 중에 콧물, 눈물, 콧물 엄청나지 않아요?
저 엄청나요.
저도 똑같이 눈물, 콧물 엄청나는데 특히 거기 뭐 딥한 장면 그쪽에서 이제 있으면 눈물과 콧물이 막 엄청나게 입으로 들어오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줄줄 돌아오는데.
원래는 이거를 엄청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콧물이 이렇게 흐르는 게 느껴지니까 결국은 받아들였죠. 그냥 즐기자.
눈물과 콧물은 저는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눈물이 나면 콧물은 무조건 흐른다.
맞아, 맞아, 맞아.
형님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짭조름하게 즐겨라!
짭조름하게 그냥 즐겨라. 예. 고민 해결된 것 같습니다. 예, 다음 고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너무 더럽나?
짭조름하게 먹는다는 조금 더러운 것 같고, 그냥 좀 더러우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아, 그러니까 억지로 먹지 말고. 다음 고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고민. Let's go.
네. 아,
오,
네, 안녕하세요.
전해주 배우.
혜주 엘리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혜주 엘리사.
제가 안드레스와 알베르토에게 고민 상담을 신청하려고 이렇게 노크를 했는데요. 저의 고민은 제가 MBTI가 ISFP인데요. 그거에 걸맞게 엄청난 집순이에요. 그래서 저는 쉬는 날이면 맨날 침대에만 누워있는데 이 집순이를 벗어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을지, 쉬는 날엔 맨날 침대에만 누워있는데 제가 좀 바깥에 나가고 싶어가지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를 좀 고쳐주세요.
ISFP 집순이 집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벗어날 수 있는 방법.
MBTI 어떻게 되세요?
저는 ESFJ입니다. 저랑 좀 반대예요.
ESFJ? 제가 ISFP예요.
아, 그래요? 그럼 똑같은 입장에서
네, 저도 쉬는 날에 웬만해서는 집에서 쉬고 뭔가 약속 잡혀도 막상 약속이 다가오면 약간 귀찮아지는, 좀 쉬고 싶어지는?
좀 약간 취소났으면.
근데 그러다가 어쩌다가 운 좋게 취소되면은 넷플릭스 보고 그렇게 하는데 굳이 뭐 억지로 나갈 필요가 있나?
그죠. 그죠.
굳이 뭐 나가려고 그렇게 할 필요 있나?
나는 이런 ISFP라는 것 자체가 집에서 에너지를 좀 충전하는 이런 MBTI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굳이 집 밖에서 에너지를 쓰면서 휴식을 취해야 하느냐라는 저는 의문을 좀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산책이나 약간 러닝 같은 그런 운동은 이제 좋으니까 운동 뭐 어디 막 놀러 가서 뭐 그러라는 게 아니라 그냥 동네 산책이라도 하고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즐겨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아, 고민 해결이 어느 정도, 네, 한마디로 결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민 해결이 좀 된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셋.
혜주야 놀자 나와!
혜주야 놀자 나와! 다음 질문. 아, 고민.
아, 혜원 누님
안녕하십니까. 스페인에 살고 있는 도냐 페피타라고 합니다.
너무 아름다우셔요.
오,
도냐 페피타 선생님.
이곳에서 고등학교 선생님이고요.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저의 고민은 요즘 학생들이 자신감을 많이 잃은 것 같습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평소에 잘 하던 것도 막 자신감이 없다 보니까 실수를 하고 그러는데요.
갑자기.
우리 학생들 이렇게 살면서 자신감을 잃을 때 자신감을 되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 안드레스님과 알베르토님의 고견을 기다립니다.
일단 문혜원 배우님의 학생들이 자신감을 잃어가는 것 같은데 자신감을 되찾는 방법이 있나요?
네, 학생들이 그렇죠. 저도 한때 자신감을 잃었었죠.
우리 맞아요.
스케이트를 타다 넘어지기도 하고 뭐 계단에 난간에 부딪히고 넘어지고.
그죠. 저도 계단에 계속 걸리고.
네. 근데 왜 얘기하지 말라는데 왜 얘기했냐?
나?
응.
친구들끼리 그런 거 얘기하는 거야 다.
어쨌든 선생님, 물론 제가 요즘 많이 넘어지고 많이 자신감을 잃었지만 그래도 마음 한켠에는 선생님의 가르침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그거를 끄집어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를.
저도 늘 철의 정신 잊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감 있게 다시 돌아가고 싶습니다. 칭찬해 주시고 자존감 다시 높여주세요. 도냐 페피타 선생님. 둘, 셋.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도냐 페피타.
다음 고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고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재호 배우님 오셨네요.
아씨, 잘생겼다.
네, 안녕하세요. 고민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진짜 이거 잘생겼냐?
제 나이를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보통 나이가 몇 살이야? 라고 몇 살이에요? 물어보면, 저희가 그 법적 나이가 바뀌었잖아요. 근데, 아직 많이 혼돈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93년생인데 이걸 30살이라고 하는 게 맞는데 생일이 지났으니까. 근데 31살이라고 해야 한다. 또 있고, 좀 그게 조금 고민이에요. 너무 가벼운 고민이긴 한데 가끔 좀 혼란스럽습니다.
근데
도와주세요.
도와드릴게요.
감사해요. 기다릴게요.
최근에 이제 법으로, 이게 법으로 개정이 된 거죠.
바뀌었죠. 예. 바뀌었죠.
예, 그래가지고 만나이법 뭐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요새 엄청 헷갈려 하세요, 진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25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보통 그러니까
25이요? 원래 나이가 어떻게, 지금 바뀐 나이예요?
99년생 바뀐 나이로 하면 24살이죠.
바뀐 나이예요, 지금 그게?
그렇죠.
전 사실 바뀐 나이가 몇 살인지 지금 몰라요.
생일 지났어요?
모르겠어요. 아니요.
그럼 27.
저 엄청 어리네요, 그러면.
그럼 형은 이거 법나이로 하고 싶어요?
좋은데요?
<laughs> 아, 이것도 좀 어렵긴 하네요. 이게.
어렵지. 근데 이게 왜냐면 또 이렇게 돼요. 만약에 95년, 같은 95년생인데 생일 지나고 안 지나고 차이로 갑자기 형 동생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왜? 예, 맞아, 맞아. 아, 너무 어려워. 이게 진짜 어려워요.
이게 왜냐면 법적으로 정해져 있기도 하고, 근데 우리가 이제 살면서 조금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것과 법적으로 정해진 것과의 그 어떤 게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뭔가 해결을 내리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쵸. 좀 이런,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좀 고민을 해결하지 못하는 방향으로.
이건 실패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외쳐보시죠. 고민 해결 실패!
실패!
Lose!
다음 고민 가겠습니다.
어이, 카를로스.
아유, 카를로스.
안녕하세요. 노윤입니다. 고민이라기보다는 조민호 배우 우리 안드레스가 자꾸 자기가 저보다 어리게 생겼다고 누가 봐도 <laughs> 반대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걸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묻고 싶네요. 예, 제 고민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친구가 요새
예, 감사합니다.
예.
어느 정도 제 개인 해결 저거인 것 같은데.
아니, 요새 노윤 배우가 이거에 좀 꽂혀 있어요, 그죠?
그렇죠. 누가 더 노안인가.
조민호, 이진혁, 노윤 이렇게 셋이 약간 프렘 씌워가지고 요새 약간 어떤 노안 대결에, 노윤 대결이래요.
맞아. 셋이서.
노윤과 노안은 하나인가 봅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결정을 내려야 되는 건가요?
저는 아니, 너의 의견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그러니까 아예 느낌이 다르게 생겼어요.
제가 나이 많아 보여요?
윤희 형은 약간 좀 더 살짝 센 얼굴이라 해야 되나? 약간 센 얼굴? 그런 느낌이고 형은 인자하게 나이 드신 그런, <laughs> 그러니까 둘 다 너무 비등비등한 것 같습니다.
아니, 뭘 비등비등해.
<laughs> 아니, 근데 뭐, 둘 다 노안이라고 생각 안 해요.
<laughs> 누가 봐도 노윤이 노안인데. 아니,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관객 여러분들께서 한번 해서 뭐 댓글이라도 남겨주세요. 노안이 누가 더 노안인가? 조민호, 노윤.
괜찮다. 고민 해결은 이거는 관객 여러분들의 투표로 맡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야.
많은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인정할 수 없어요.
자, 다음.
난 인정하지 않아. 주다운 배우 왔네요.
오!
우와.
와.
주혁 씨랑 민호 씨의 화려한 댄스를 보고 싶거든요.
화려한 댄스가
왜냐면 지금 조금 재미난 일을 겪고 싶거든요.
아, 이건 뭐 고민이라기보다는 그냥 잠깐 쉬어가는 느낌으로 질문 타임이 온 것 같은데.
이거 화려한 댄스를 보여주세요. 네, 아, 예, 뭐 화려한 댄스 보여주세요. 공간이 좀 협소하긴 한데.
연습해 오셨어요?
저요?
네.
저는 댄스에 소질이 없습니다.
안 해오셨어요? 오케이!
자, 다음 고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고민이 있어요.
이마 끝나고 내려오신 건가요?
너무 잘생겨서 고민이에요. 고민 좀 해결해 주세요.
다음 고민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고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자, 선유아 배우.
고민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아주 귀엽게 들어왔어요.
제 고민은요. 밤에 생각이 많아서 잠을 잘 못 자요. 그 잠을 잘 잘 수 있는 혹시 방법을 갖고 계신지, 그렇다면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잠을 잘 수 있게 도와주세요.
생각이 많구나.
이게 근데 유하 누나 같은 뭔가 고민이에요.
밤에 생각이 많아서 잠을 잘 못 잔다는 게 고민이면 안 되고 밤에 어떤 생각이 많아서 많은지가 고민이어야 돼. 그래서 얘가 생각을 좀 이렇게 비우는 방법을 좀 알면 좋겠어요. 저는.
고민 고민하지 마 이렇게 가게.
하지마 걸 이렇게 고민 고민하지 마 걸.
고민 고민하지 마.
어느덧 마지막 고민이 찾아왔습니다.
마지막 고민입니다.
우리 고민 상담소의 오늘 마지막 고민 볼까요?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아, 우리 동생 성재.
미겔린.
저는 저희 집에 이번에 둘째 강아지가 테리라고
내 동생 성재.
둘째 강아지.
함께 살게 됐는데 그 아이의 눈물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게 많이 고민되는 것 같습니다.
눈물이.
도와줘, 안드레스 알베르토. <laughs> 안녕.
둘째 강아지가 눈물을 많이 흘린다. 제가 봤거든요.
아, 진짜?
말티푸 강아지 키우더라고요.
아, 강아지 키우세요? 강아지 키우시.
저 강아지, 네, 강아지 키우죠.
아,
비숑 키우고 있는데 제가 아는 성재가 강아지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는 친구라 아마 저보다 훨씬 훨씬 많이 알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일단 강아지들 마른 휴지로 여기 이제 여기 쪽을 이렇게 이제 계속 이렇게 1, 2, 3초 마사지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러고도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면 뭔 방법이지.
맞아. 병원에 한번 데려가 보는 게 베스트죠.
알러지 검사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병원에 가봐.
병원에 가봐. 자, 뭐 이상 이렇게 고민들을 받아봤는데 어떻게 고민 해결이 잘 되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네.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어떠셨는지?
네, 고민 이렇게 배우들이 어떤 고민을 하고 지내는지 이렇게 한번 들어봤는데 재밌네요. 어떤 생각을 하고 지내는지 이렇게 보니까 또 재밌기도 하고, 사실 저도 고민이 많은데 제 고민은 누가 들어주나요?
저한테 뭐.
그러면 제 고민 좀 들어주시고 11월 26일까지 링크아트센터에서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 공연하니까요. 많은 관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학생들의 무대에서의 고민을 보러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안드레스 역의 조민호,
알베르토 역의 박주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말고, 이거 스탑, 이거 컷, 이거 편집점, 이거 해주세요.
아, 이거 약간 그 NG 컷으로 쓰겠는데요, 이거?
슬레이트.